제 이름은 박순희, 예순여덟 살입니다. 남편과 단둘이 살던 제 일상에 커다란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딸 민지의 전화였죠. 엄마, 딱 삼 개월만 손녀 희원이 좀 봐주면 안 될까? 둘 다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딸의 목소리엔 미안함과 간절함이 섞여 있었어요. 그럼 엄마가 가야지. 우리 희원이 재롱 보러 가는 게 뭐가 힘들어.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내 딸을 도울 수 있고 내 피부치를 돌볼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행복이었죠. 짐을 싸는 내내 설렜습니다. 남편은 당신 고생한다 했지만 고생이라요. 내 사랑을 퍼주고 오는 건데. 주변 친구들도 부러워했어요. 친정 엄마가 최고지. 딸네 집에 도착한 첫날, 사위 민준이는 현관에서부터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을게요. 손녀 희원이는 벌써 할머니를 알아보는지 제 품에서 떨어지려 하지 않았어요. 천사 같은 우리 희원이. 저는 곧바로 육아에 돌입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지만 단 하나, 사위 민준이의 태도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오면 저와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극도로 적었어요. 거실에서 희원이를 안고 있으면 사위는 재빨리 주위를 휙 훑어보고는 자기 방으로 사라지곤 했죠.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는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민준아, 왜 그렇게 바쁘니? 혹시 내가 불편하니? 제가 물으면 사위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사위 목소리 딱딱하고 건조하게, 아니요, 어머니, 절대요. 제가 요즘 회의가 많아서 신경이 곤두서 있나 봐요. 죄송합니다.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가슴 한편에 왠지 모를 서늘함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불편함의 실체가 무엇인지는 그때까지도 알지 못했죠. 평화롭던 일상의 첫 번째 이상 징후가 나타난 건 집에 온 지 열흘째였습니다. 밤 열한 시, 희원이를 재우고 거실에 나왔는데 사위가 안방에서 유리창 쪽을 향해 휴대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다가가자 사위는 급히 화면을 껐습니다. 사위 목소리 당황하며, 어머니, 별거 아니에요. 그냥 회사 자료 확인 중이었어요. 죄송합니다. 땀까지 흘리면서 당황하는 모습이 영 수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설쳤습니다. 다음 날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는데 주방 벽 시계가 왠지 모르게 빛나 보였습니다. 시계를 닦으려고 가까이 갔을 저는 섬뜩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에스이 미세한 찰칵 소리. 시계 테두리, 시침과 분침이 만나는 중앙부 쪽에 아주 작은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까만 렌즈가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았죠. 손이 떨렸습니다. 시계를 조심스럽게 벽에서 떼어냈습니다. 뒤쪽을 보니 유에스비 포트와 작은 전원 스위치가 있었습니다. 이건 감시 카메라였습니다. 심장이 쿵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감시를 당하고 있었구나. 믿고 싶지 않아 다른 방을 둘러보았습니다. 희원이 방, 가장 안전해야 할 곳. 아기 침대 옆에 둔 곰돌이 무드등. 무심코 들어 올리자 무드등 아래에 매립된 또 하나의 초소형 카메라가 있었습니다. 에스이 작은 신음. 아, 작은 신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목이 메어왔어요. 내 손녀를 돌보는 이 모든 순간이 사위에게는 검증의 대상이었구나. 분노가 아닌 모멸감과 배신감이었습니다. 내가 겨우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온 건가. 저는 온 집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보물찾기라도 하듯이. 거실 소파 옆에 탁상용 액자 뒷면에도, 주방 선반 위에 예쁜 화분 속 흙에도, 제가 자는 방의 공기청정기 망 안에도 그 까만 눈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발견한 다섯 개의 카메라를 전부 주방 식탁 위에 모아두었습니다. 딸에게는 짐이 되고 싶지 않았기에 저는 조용히 사위가 퇴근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주먹은 저절로 쥐어졌습니다. 저녁 일곱 시 현관문이 열리고 사위 민준이가 들어왔습니다. 평소처럼 웃으며 어머님 하고 들어오던 사위는 식탁 위에 물건들을 보고 얼굴이 돌처럼 굳었습니다. 민준아, 이게 다 뭐니? 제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림 없이 단호했습니다. 사위 목소리. 어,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게. 사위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때 퇴근한 딸 민지가 상황을 보고 달려왔습니다. 딸 목소리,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 그게 뭐야? 민지야, 내 남편에게 물어보려. 이 방마다 숨겨둔 눈들이 무엇인지. 사위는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위 목소리. 어머니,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오해가 있습니다. 오해. 내 딸을 도우러 온 친정 엄마를 남의 집 베이비시터보다 더 못하게 취급한 것이 오해란 말이니. 내가 도둑이야? 내 손녀를 학대할 것 같았니? 저는 모멸감에 울었습니다. 그때 사위는 간절한 목소리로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위 목소리. 어머님, 제발. 오해입니다. 사실은 저희 어머니 시어머니 때문에 그랬습니다. 제발 들어주세요. 사위의 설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과거 육아 도우미에게 안 좋은 경험을 한 후 친정 엄마라도 돈 주고 쓰는 시터와 다를 바 없다며 육아 보조를 극도로 반대했고 감시를 철저히 하라고 압박했다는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무섭다고 나를 방편하기 삼았다는 거니. 너희에게는 이게 보안이지만 나에게는 모욕이란다. 저는 사위의 행동을 이해하려 했지만 그럴수록 상처는 깊어졌습니다. 저는 그 길로 제 짐을 쌌습니다. 딸이 제 발목을 잡고 엄마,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 하고 울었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민지야, 내가 진심으로 엄마를 위한 마음이 있다면 엄마가 이 집에 머무는 조건이 감시가 될 수는 없다. 사위는 현관 밖에서 구십 도로 고개를 숙였지만 이미 신뢰는 깨진 후였습니다. 저는 택시에 올라타 딸네 집을 떠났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왔던 곳을 차가운 눈물로 떠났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는 갑자기 몸이 안 좋아졌다고만 말했습니다. 이 부끄러운 이야기를 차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어요. 시간이 흘러 딸에게서 사과의 전화가 왔습니다. 사위가 모든 카메라를 치우고 어머니의 마음을 존중하겠다고 맹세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가족이란 가장 편안하고 가장 믿음을 주는 울타리여야 합니다. 돈 때문에 고용된 베이비시터가 아니니까요. 시니어의 희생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존중과 신뢰로만 보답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존중을 기다리며 오늘도 손녀의 사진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가족과 어떤 신뢰를 나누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진솔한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